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현안에 대해 짚어보는 NIB 핫이슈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에 이하영 기자 나와 있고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하영 기자, 오늘 인천의 현안 어떤 걸 좀 들고 나오셨나요?
네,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이슈는 인천환경공단의 특별한 회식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특별한 회식이라 아직 감이 잘 안 서는데 어떤 회식인 거죠, 이게?
네, 최근 인천환경공단에서 전국 공공기관 최초로 진행한 비대면 송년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직원들이 집에서 다회용기를 가져와서 인근 식당에서 음식을 포장한 뒤에 퇴근 후에 각자 집에서 화상 프로그램을 틀어놓고 다 함께 음식을 먹는 방식의 일종의 비대면 송년회를 가졌다고 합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참 신선하기도 하고 어떤 회식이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리포트로 빨리 만나보고 싶은데요. 그럼 영상 먼저 보고 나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남동구의 한 가정. 잘 차려진 음식을 놓고 부부의 저녁 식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식탁 한켠엔 노트북이 자리하고 있고 열려있는 화상회의 플랫폼엔 회사 동료들이 접속해 있습니다. 공공기관 최초로 인천환경공단에서 진행한 비대면 송년회 자리입니다. 퇴근 후 회식 장소가 아닌 집에서 화상회의 플랫폼을 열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모니터에 나와 있는 직원들과 건배를 외치면 됩니다. 인천환경공단이 이런 특별한 회식 자리를 기획하게 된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 힘을 보태고자 한 데서 시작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 내지는 식당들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에, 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한산해서 어, 조금이라도 이분들께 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어, 화상 어, 비대면 어, 회식 개념을 어, 저희 직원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한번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거리두기로 코로나십구의 확산 위험은 줄이고 지역경제는 살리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대면 회식이라는 착한 방법으로 착한 소비를 해주시니까 저희 같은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인천환경공단은 직원들이 각자 집에서 다회용기를 직접 가져와 음식을 포장해갔습니다. 육십여 명의 회식 참여 직원들이 음식을 일회용품을 통해 포장했다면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발생할 뻔했습니다. 다회용기에 담겨 각 직원들의 가정에 도착한 회식 음식은 쓰레기가 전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환경공단답게 자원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진행된 시도입니다.
모두가 처음 해보는 비대면 송년회가 어색하지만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가족끼리 같이 모일 수가 없는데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가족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 정말 참 이건 새로운 문화인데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족합니다. <laughs>
아, 최고입니다. 예.
예전에 봤던 동료들의 자녀와 반갑게 인사를 나눕니다.
기억 안 나? 안녕.
비대면이지만 간부의 건배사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족분들과 항상 건강하고 행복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인천환경공단 하면 화이팅 해주십시오. 인천환경공단
화이팅!
화이팅!
코로나십구가 바꾼 회식의 신풍속도. 낯설지만 색다르게 다가온 변화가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네, 비대면 회식이라 참 이색적인 것 같은데요. 이런 회식 문화를 갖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로 처음 시작하게 된 건가요?
네, 가장 큰 이유로는 코로나십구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정부는 연말 송년회를 자제해달라는 당부를 했었는데요. 실제로 거리두기 이 단계에서는 음식점들은 오후 아홉 시 이후로는 포장 배달만 가능해서 저녁 모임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연말 대면 모임들은 줄줄이 취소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집단 감염 예방을 위해서 마땅히 해야 할 처사긴 한데 이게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은 이로 인해서 생계가 막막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사실상 연말 특수는 물 건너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코로나십구의 전파도 막기 위한 방안으로 이 비대면 화상회식은 꽤 기발한 시도였다고 생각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 가게에서 음식을 포장한 뒤에 각자 집에서 좀 비대면 회식을 진행한 거네요. 그렇다 보면 현재 코로나십구가 심각한 상황에서 방역과 지역 경제를 살리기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두 마리 토끼가 아니라 세 마리라고 보셔도 무방, 무방합니다.
아, 세 마리 토끼나요? 어떤 이유 때문이죠?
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좋기 때문인데요.
네.
자, 그래프를 보시면 인천환경공단에서는 송도 자원회수센터의 재활용 가능 자원 반입량이 지난해 시월 기준 육천육백육십 톤에서 올해엔 칠천팔백여 톤으로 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그럼 이 코로나십구로 배달 때문에 일회용품이 좀 넘쳐났다는 뜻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보통 비대면 회식을 진행한다고 하면 일단 음식을 포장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일회용품이 필수적으로 발생하는 게 사실입니다.
네.
그런데 인천환경공단의 경우에는 이 일회용품 대신에 다회용기를 가져와서 포장했기 때문에 일회용품 발생량이 조금이나마 줄어들게 된 거죠.
이건 최근 인천시가 발표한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위한 자원순환 정책과도 맞아떨어지는데요.
네.
인천시는 발생되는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시청에서 발생하는 일회용품부터 줄이겠다는 각오입니다. 사실 이 정책은 시청에서 내년 일월부터 시행하기로 예정된 정책인데요. 인천환경공단에서는 시 차원에서 정책 시행 전에 환경공단이니만큼 선제적으로 대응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회식 문화가 너무 <laughs> 참 좋은데요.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인천환경공단에서 앞으로 어떻게 할 예정인가요?
네, 인천환경공단은 앞으로 코로나십구가 지속될 때까지는 이 혹시나 이런 모임을 가져야 할 경우에는 비대면 회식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이고요. 공공기관 최초로 진행한 만큼 이 인천환경공단의 비대면 회식이 좋은 사례로 남아서 이 민간에게까지 확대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참 코로나십구가 우리 주변에 많은 것을 바꿔놨는데 이제는 회식 문화까지 바꿔놨네요. 예, 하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듯 보이는데요. 이번 인천환경공단을 시작으로 공공기관 그리고 민간에서도 널리 정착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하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 시간 NIB 핫이슈에서는 인천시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 선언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이것과 맞물린 게 인천시 자원순환 정책의 대전환인데요. 시가 환경친화도시 인천을 조성하기 위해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합니다. 그 시작으로 종합병원 장례식장과 함께 일회용품 없는 문화 만들기 사업을 시작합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종료를 선언한 인천시. 현재 대체 매립지 조성을 추진 중인데 이 대체 매립지엔 쓰레기를 직접 묻는 직매립을 하지 않겠다는 게 인천시의 방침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쓰레기 발생량을 최대한 줄이는 게 관건인 상황. 인천시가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도시 인천 만들기에 본격 나섰습니다. 인천시는 지역 종합병원, 환경단체와 일회용품 없는 장례문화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따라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정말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최근에 기후변화를 보면서 이 지구를 아끼지 않고는.
인천의료원과 가천대 길병원, 가톨릭대 인천성모병원 등 지역 다섯 개 종합병원이 동참을 약속했습니다. 인천시는 관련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 방안을 강구하고 병원 측은 이용객들에게 다회용품 사용을 권장하는 등 일회용품 사용 자제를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 환경단체는 사회적 공감대 형성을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환경을 더 많이 신경 씀으로써 더 좋은 세상이 되고.
인천시는 이 밖에도 일회용품 제로 공공청사를 내년 일월부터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청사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양을 삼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목표입니다. 시는 십이월 중 시의회와 열 개 군구, 시교육청 등과 협약을 체결해 관련 정책의 효과를 극대화할 방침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인천시가 시내버스 노선 개편과 함께 생활형 밀착버스 인천 이음버스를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인천시가 노선 개편에 앞서 인천 이음버스 시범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이음버스는 원도심 등 시내버스가 닿지 않은 교통 소외 지역 곳곳에 투입됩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이음버스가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원도심 골목골목을 다니며 손님을 태웁니다. 중구 홍예문 등 그동안 시내버스 운행이 어려웠던 지역에도 인천 이음버스가 투입됐습니다. 교통 취약지역과 구간에 생활 밀착형 순환버스가 처음 도입된 겁니다. 특히 휠체어 리프트가 장착돼 있어 장애인 등 교통약자도 이용이 편리합니다.
저희 같이 이렇게 저 나이가 좀 있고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또 장애 있으신 분들한테 이제 큰 도움이 되죠. 이러므로 해서 우리가 택시 불러서 올 때 힘들지만은 이런 것이 항상 운행을 해준다 그러면 저희가 원하는 뭐 그 마트를 갈 수 있고 병원 같은 데.
인천시가 첫 선을 보인 인천 이음버스는 십오 인승에서 이십오 인승의 소형 버스입니다. 이십칠 일부터 우선 일곱 개 노선에서 인천 이음버스 열네 대가 시범 운행합니다. 시내버스 노선이 개편되는 다음 달 삼십일 일부터는 열여덟 개 노선, 버스 마흔두 대로 운행이 확대됩니다.
버스 노선 전면 개편을 추진하는 과정에 지선버스라든가 간선버스가 들어갈 수 없는 골목골목에 어르신이라든가 또는 교통 불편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투입하게 됐습니다.
요금은 지선형 일반 버스 요금과 동일하게 카드 결제 시 일반은 구백오십 원, 청소년은 육백 원, 어린이는 삼백오십 원입니다. 인천 이음버스 노선과 구간 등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홈페이지에서 시내버스 노선 개편 결과를 검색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
남인천 방송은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사랑의 나눔 행사를 십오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더욱 힘든 올해에도 꾸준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그 훈훈했던 현장을 이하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김치 상자를 가득 실은 트럭이 동행정복지센터에 도착합니다. 직원들은 상자를 옮겨 한켠에 쌓아 나릅니다. 남인천 방송이 연수구에 전달한 사랑의 김장김치 삼백 상자입니다. 준비된 김장김치는 지역 이웃들에게 전달됐습니다.
김장을 담그려고 그랬는데 연로하시니까 근데 그런 와중에 오늘 이렇게 연락을 받아서 너무 고맙죠.
남인천 방송은 이천육 년부터 십오 년째 지역의 사회공헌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어김없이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랑의 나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겨울나기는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서 김치는 생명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생명김치를 주셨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를 잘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도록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날 연수구를 시작으로 미추홀구와 스무 개 복지기관에도 라면 이천삼백여 상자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남인천 방송은 앞으로도 지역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이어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시청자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계속 이런 행사를 진행할 것입니다. 예.
이번 사랑의 나눔 행사는 남인천 방송과 티캐스트, 한국경제 등 아홉 개 케이블 방송사가 참여했습니다. 엔아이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이슈를 짚어보는 엔아이비 핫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지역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